골로새서 1장 11절 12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회 교인들이 받기를 원하는 능력은 바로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는 것을 통해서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바로 그 은혜와 구원의 완성에 이르기를 소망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성도의 능력은, 우리가 구해야 될 능력은 바로 오늘 찬양한 것처럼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기뻐하면서 주님의 영광의 힘으로 주님의 그 영광의 빛 가운데에서 기뻐하면서 모든 것을 이기고 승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제 이 오래 참음의 능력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만, 그래서 이 오래 참음의 능력은 다른 말로 하면 사랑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3장 4절 말씀에서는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어떠한 환난 가운데서도 사랑을 포기하지 않고 사랑한 것, 지치지 않고 사랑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이 오래 참음의 능력입니다. 오래 참는다라고 할 때에 그저 뭐 단순히 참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랑의 소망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면서 참는 것이죠. 그리고 그래서 이 골로새서 이제 이 3장 12절에서도 오래 참음으로 옷을 입고라고 이야기하는데, 바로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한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바로 너희들도 서로 누가 누구에게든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래 참음의 능력이란 건 바로 이 골로새서 3장 13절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는 것, 그게 바로 오래 참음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이제 골로새서 3장 14절에서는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골로새서 이후에 그 골로새서 3장 12절에서 14절까지가 바로 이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구체적으로 적용할 때에 나타나는 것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능력이 있어야지 바로 교회가 제대로 세워질 수가 있고 또 하나님께서 주신 그 복음의 열매를 맺어 자라가는 일에 우리가 동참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끼리, 특별히 이제 교회 안에서 성도들끼리 바로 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서로 오래 참는 이것이 없으면은 기본적으로 교회는 세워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잠언 15장 18절에서도 분을 쉽게 내는 자는 다툼을 일으켜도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시비를 그치게 하느니라. 교회 안에서 분을 쉽게 내는 자, 오래 참음의 능력이 없어서 쉽게 분노하고 다툼을 일으키는 자들이 많아지게 되면은 교회는 무너지게 돼요. 그러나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 그래서 어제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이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중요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이다. 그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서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시비를 그치게 한다. 다툼이 있는 곳에 평화를 가져다 준다는 말이죠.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할 것은 우리는 사람에 대해서 이게 잘 참지 못할 때가 <laughs> 많은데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해서 그렇게 우리를 대하시면은 우리 중에 누가 살아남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죄 용서를 받아서 우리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천국에 갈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구원의 능력의 가장 큰 능력은 바로 죄인인 우리를 오래 참으시는 능력입니다. 우리가 그 능력 때문에 구원받고 천국 가는 거예요. 근데 나는 그 능력을 힘입기를 원하면서 그 능력의 혜택을 보기를 원하면서 내 자신은 뭐 그런 능력을 별로 이렇게 가지고 싶어 하지 않는다. 우리가 그런 생각을 가지면은 그게 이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믿음의 자세가 아니죠. 우리는 성도들을 향해서 참을 때마다 주님께서 나를 어떻게 참으셨는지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오래 참으셨는데 내가 최소한 이 정도는 참아야지, 최소한의 주님 앞에서 최소한의 염치는 있는 것 아닌가. 우리가 이런 이 믿음을 가져야지 그게 바로 예수를 믿는 거죠. 또 그런 사람이 바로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있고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천국에 갈 수 있는 바로 그러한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자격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교회 안에서 단순히 이렇게 관계가 깨어지는 문제뿐만 아니라 교회의 기본적인 사명이 뭡니까? 전도와 양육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 평화를 이루는 이런 자리에 있어야지 전도를 할 수가 있죠. 사람을 얻을 수가 있죠. 참지 못하는 그렇게 분노를 일으키는 그런 자리에서 사람들이 누가 그런 사람을 좋아합니까? 우리도 우리 자신도 마찬가지죠. 누가 그런 사람을 좋아합니까? 조금만 자기 마음에 안 들면 참지 못해서 못하는 그런 사람하고 옆에 누가 있고 싶어 합니까? 우리가 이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죠. 교회 안에서 그런 일이 있으면은 누가 그런 교회에 나오고 싶어 하겠습니까? 그런 일이 있으면은 믿지 않는 사람들이 교회에 나와도 시험에 들죠. 기본적인 이 전도의 열매를 맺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 더군다나 전도와 또 선교라는 것은 모든 힘든 일 가운데서도 죄인들을 구원하는 일이기 때문에 이것은 기본적으로 하나님이 죄인인 우리들을 오래 참으신 것과 같은 그러한 자세가 없으면은 기본적으로 할 수가 없는 거죠. 사도 바울도 지금 골로새 교회 교인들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감옥에 갇혀 있지 않습니까? 바로 그냥 자기 자신의 어떤 문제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과정에서 바로 그것 때문에 감옥에 갇혀 있어요. 억울하게. 바로 이러한 일들에 대해서 참지 못하면은 이 선교라는 것 자체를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10절에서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라고 하는데, 우리가 어제 이 오래 참음이라는 것이 악순환을 끊어버리고 선순환을 시작하게 하는 능력이다 나누었습니다만, 이 오래 참지 못하면은 우리는 선한 일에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양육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이제 부모가 자녀를 양육할 때 어떻게 양육합니까? 참지 못하면은 절대 자녀를 양육할 수가 없습니다. 갓난아기 때부터 얼마나 많이 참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부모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은, 또 부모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라는 것은 정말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참을 수 없지만, 그러나 자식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오래 참으시고 사랑하시는 것처럼 바로 그렇게 그런 하나님의 사랑과 가장 유사한 그러한 사랑의 본성을 주셔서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는 참지 못하는 것도 자식에 대해서는 부모들이 대부분의 부모들은 잘 참고 자녀들을 양육하죠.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직 부족하고 연약한 성도들 향해서 그런 마음이 없으면은 성장을 위한 양육이 이루어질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복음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오래 참음의 능력이 없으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가 열매를 맺어갈 수 없다라는 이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될 것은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라고 하는데, 그래서 오래 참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것은 단순히 오래 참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열매를 맺게 해주시기 위함이죠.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영광의 힘이라는 것은 바로 우리가 그런 모든 과정을 통해서 결국은 목적을 이루고 소망을 이루고 열매를 맺도록 해주시는 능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기쁨으로 할 때만이 이게 오래 참음의 능력이 되는데, 특별히 사람과의 관계에서 오래 참는 것도 바로 부모가 어린 자녀들을 양육할 때에 오래 참을 수 있는 능력이 어디에서 옵니까? 자식을 사랑하기 때문이죠. 말 그대로 자기 자식을 자기 자신처럼 사랑하는 기 때문에 기쁨으로 오래 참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능력이고, 그 능력은 바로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완전해서, 우리가 뭐 잘나서, 우리가 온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오래 참으시고 는 게 아니란 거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바로 기뻐하시고 우리의 부족함 가운데도 기뻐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완전한 데 이룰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바로 그 하나님의 사랑의 능력 때문에 우리가 이 참으로 기쁨으로 오래 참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능력을 얻기 위해서 내가 그래서 하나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 나를 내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얼마나 나를 기뻐하시는지 이것을 점점 더 깨달아 알아가야 돼요. 그래서 성경에서 이 기쁨으로 오래 참는 것을 가장 잘 보여주는 것 중에 하나가 예수님께서 이야기하신 그 탕자의 비유에서 아버지의 모습이죠. 아버지가 탕자가 돌아왔는데 기뻐하죠. 그동안 얼마나 그 탕자가 돌아올 때까지 아버지가 참았겠어요. 근데 이 탕자의 아버지와 맏아들의 모습이 대비가 되는데, 탕자의 형제는 오히려 분노하죠. 그러나 아버지는 그 아들이 돌아왔을 때 기뻐하면서 오히려 잔치를 베풀어 줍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고, 그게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의 능력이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도 바로 주님 앞에서 올바로 세워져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 앞에서 아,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어떻게 받았는가. 그래서 우리가 그 은혜 가운데 충만할 때에 바로 이러한 능력으로 우리가 주님 앞에 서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다른 열매도 중요하지만 특별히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신다 그러는데, 사람과의 관계에서 이 오래 참는 것을 통해서는 무슨 열매를 맺습니까? 우리가 영혼을 구원하죠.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는 열매를 맺게 됩니다.
예. 세상에 많은 열매가 있지만 그거보다 더 큰 열매가 어디 있겠습니까? 예. 우리가 세상에서 뭐 돈을 벌기 위해서 또 여러 가지 일들을 위해서 우리가 얼마나 많은 일에 힘들지만 참고 그렇게 일을 하고 그렇게 살아가지 않습니까? 그죠? 그것은 뭔가 이렇게 성과가 있을 것이다 라는 믿음과 소망이 있을 때만 가능한 거죠. 직장 생활에서 사람들 때문에 힘들지만 그러나 참고 직장 생활을 하는 이유가 뭡니까? 그 직장 생활을 통해서 월급을 받고 그 열매를 소망하기 때문이죠. 그 열매가 없으면 뭐 참고 다 직장 생활을 할 이유가 없죠. 근데 우리가 하나님께서 또 우리에게 주시기로 원하시는 이 능력은 그것을 통해서 돈이 아니라 천하를 주고도 바꿀 수 없는 바로 사람의 영혼 생명을 구원하는 그런 열매를 맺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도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또 가운데서 우리가 그 능력으로 충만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선한 열매를 맺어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